요즘 각 가정마다 김장김치를 담그며 겨우살이 준비에 한창인데요. 대전교구가 지난 이십삼 일에서 이십오 일까지 제칠 회 행복가득 사랑의 김장 담그기 축제를 갖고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김장잔치를 마련했습니다. 대전 노은 농수산물 도매시장 내 주차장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는 교구 열네 개 지구에서 모인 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들과 노은동 일대 주민자치위원회 회원 등이 참석해 만여 포기의 배추를 사랑과 나눔의 손길로 버무렸습니다. 특히 행사 마지막 날인 지난 이십오 일에는 대전교구장 유흥식 주교와 교구 사제단, 허태정 유성구청장과 지역 인사들도 함께했습니다. 유 주교는 직접 팔을 걷어붙이고 절인 배추에 속을 넣으며 자원봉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번 행사로 만들어진 김장김치는 대전과 충남 지역 분당 내 소년소녀 및 조손가정, 독거노인 등 사회복지 대상자들과 교구 사회사목국 산하 사회복지시설, 그리고 무료급식소 등에 전달됐습니다. 대전교구 사회사목국과 대전가톨릭 농수산물지원센터는 매년 겨울 나눔의 뜻을 같이한 여러 업체에서 배추와 김장 재료를 후원받아 소외된 이웃들에게 전달해왔습니다.